네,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매매, 눌림매매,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 또 수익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 또 종목 추천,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신호 그대로 보여줬죠. 스퀴즈 나왔고요. 이걸 거래대금 동반한 상승 캔들로 추세를 찢어버렸어요. 볼린저 밴드를 위아래로 찢으면서 가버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포착하셔서 진입해서 매매를 하셨어야 됐고요. 그리고 중심선 반등 확인하고 짧게 들어가서 매수하시거나 이런 부분 확실한 조건 충족 안 됐다 해서 패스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하단 한 번 닫고 두 번, 여기서부터 매집을 쭉 시작하셔서 여기까지 추세를 만들어 가셔서 평단가를 잡으셔도 됐고요. 또 이 부분 지금 스퀴즈 상태에서 지금 되게 중요한 자리인데, 자, 스퀴즈 상태에서 위로 찢어주는 움직임이 슬슬 나오고 있죠. 스퀴즈 상태에서 위로 찢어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 이번 주 안에 한번 강한 시세가 나와준다면 이쪽 방향으로 다시 한번 찢어주고 전고점 돌파까지 노릴 수 있는 그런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같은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잘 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퀴즈가 나왔고 위로 찢어준 움직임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계속 여기서 죽어버리지만 않는다면 한 번 더 장대양봉 나와준다면 위쪽으로 찢어줄 수 있는데, 자, 그런 것도 확인하셔서 매매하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종목을 좀 더 크게 한번 보시면 이런 부분 되게 볼린저 밴드 매매하기 편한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걸 보시면 자, 스퀴즈 위로 찍, 위로 움직임 찢어졌고 수익, 중심선 반등 확인하고 들어가서 수익, 중심선 반등 안 나왔으니까 기다렸다가 계속 기다렸다가 이런 부분들은 패스하시고 여기서 하나, 둘, 두 바닥 패턴 잡아서 여기까지 수익 되셨으면 된 겁니다. 그리고 하단 찢어, 하단으로 찢어주는 움직임에서 횡보하다가 스퀴즈 만들어지고 스퀴즈에서 아래로 가는 동안은 계속 매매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스퀴즈 뚫어줄 때 이렇게 잡아서 매매를 하셨으면 된 겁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이렇게 움직여 줄 텐데 위쪽으로 찌어준다면 이렇게 따라가 줄 텐데 가다가 중심선 닫고 반등할 때 매수하셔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브랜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퀴즈 상황이에요. 지금 스퀴즈 상황이었는데 그걸 찢어줬죠. 매물대가 너무 멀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 단기 이 정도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싶어서 가져와 봤고요. 자, 스퀴즈 상황에서 위쪽으로 찢어주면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스퀴즈를 위로 찢어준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시세가 시작되면 진입을 하셨을 때 말도 안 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좀 더 난 빨리 잡고 싶다, 여기까지 중심선까지 안 닫고 가고 싶다라고, 안 닫고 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날 고점 생각해, 이 캔들 고점 생각해서 진입을 하셔서 여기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고, 또 중심선 기준으로 닫고 반등하는 거 보고 잡으셔서 수익을 내셔도 되고요. 중심선 만약에 지지를 못한다 하면 하단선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하단선 지지에서 반등해서 잡아서 수익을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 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 폼 링크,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단타 매매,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 수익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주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